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
뭔 사진아?
아, 제가 방앗간이에요. 예.
방앗간 한다고?
예, 예, 예.
아, 저기 이천? 아니, 그 시기
아니요, 그 기쁨원 앞에서.
이게 기쁨하고 크고.
예.
그 시기 가가 이제 누구냐 이름이 할까? 이름도 잊어버려, 가물가물 생각도 안 나.
지금 이거 두 번째죠? 세 번째인가요?
꽃이요?
예.
꽃이 이제 세 번째예요.
근게라.
근데 고추는 두물 세물이 좋다갑디다.
예. 예. 그러죠. 씨가 적고 달고 표피가 두꺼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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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색이 잘 나고.
근데 올해 저 비가 왔다고 가물하고 한때는 가물고 그래서인가 꼬치가 뚜글뚜글해.
예, 예, 예.
다 동네 사람 다.
그게 안 이쁘더라고요.
예, 예, 팡 아니요.
아니, 제가 농산물 시장 가서 거시기를 해도 작년에는 싸도 고추가 이뻤는데 올해는 이쁜 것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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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게 날씨가 그래갖고
날씨가. 여기
어,
꼬치가
가왔다. 나, 전에 저 뭐야.
근데 색깔은 좋습니다. 색깔은.
저 밤에 운동하더만.
어. 저희 밤에도 운동하고 새벽에도 운동하고 그래요.
젊으신마.
저요?
예, 예, 젊으셔.
글 젊죠. 예. 아, 운동이 이제 취미라.
아,
고추는 수매해가지고 판매해요. 우리는 보통 이제 고창고추 많이 해요.
고창이.
예.
고창이지도 그렇고 꼬치가 그 시기에 쭈글쭈글이요.
이제 좋은 것은 좋은데 대체적으로 이제 노지고추들은 좀 그래요.
예.
이제 요즘은 하우스 재배를 많이 한 게,
아, 그래요. 아, 하우스 재배.
고창 같은 경우는 하우스 재배 많잖아요.
근데 하우스지가 말은 더 안 맛있다고 말은 그렇게 소문이 나고 하우스지가 안 좋다고.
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, 이제 시대가 이제 그 시기고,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 그런 게 노인들이 그리싸 그래갖고 노지꼬치 사야 한다고 막 그리싸 하우스지.
이제 어르신들 입맛에는 아무래도, 예, 햇빛 바로 맞는 것이 좋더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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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래,
하우스는 이제 물로 재배하는 거라.
그러지.
예.
음,
고추도 틀려요. 꼭지도 노지는 짧고 이렇게 구부러져 있거든요.
예, 예, 예.
근데 하우스 것은 길쭉길쭉하고, 예, 안 구부러져요.
아, 길고.
그게 틀려요.
어, 음, 아,
맛도 약간 틀리죠.
전문가 막.
예,
<laughs> 자리가.
그래요.
예.
응? 자리가 전문가야.
아, 이제 우리 시장을 많이 다니고 고추를 이제 한번 사면 이제 좋은 걸 사야 되는 게 관심이 많죠.
그러지. 맞아, 맞아, 맞아.
예. 근데
그래야, 그래갖고 판매하면 좋지.
예. 그리고 이렇게 꼭지 있게 말린 것하고 꽃이 띄고 달린 것하고 또 틀려요.
그리고 텔레비, 어,
꽃이 띄어가지고 이렇게 물에다 씻으면 안에가 물이 들어가잖아요.
예, 그래, 맞아. 예.
근데 이것은 물이 안 들어가잖아요.
예.
이게 또 틀려요.
어.
이게 더 좋아요. 그래갖고 말려가지고 꼭지를 딴 게 더 좋아요.
아. 그래, 맞아. 우리들은 근데 또 모든 사람들은 그냥 꼭지를 거기서 따봅디다.
예. 편한 게.
예.
예.
우리는 그냥 이렇게 따, 그냥.
예. 이게 엄밀히 따지면 꼭지를 안 따, 말려갖고, 이제 꼭지를 따로 뽑는 것이 좋아요.
가위로 따놓으면 지금 이러고 생기고요. 예. 그래요.
그래, 그 꼬치밭에서 그냥 따본 사람들도 있어.
언제든지 그래요, 우리도.
예. 근데 이제 그건 이제 씻을 때 안에 물이 들어가잖아요.
예, 예, 예. 그래요. 썩어, 그래갖고.
예, 약간 그런 것이 좀 잘못하면 있어요.
예. 잘못하면 썩어.
예, 고추 본 게 반가워서 한번 들렸습니다.
<laughs>
예.